예, 우리 오늘은 우리 구역과 우리 기관을 두고 우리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오늘은 우리 기관에 우리 <clears throat> 엘리트 어린이집 있습니다. 우리 교회 응답인데요. 우리 엘리트 어린이집 원장님 나오셔서 우리 기도 제목 또 잠깐 포럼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항상 엘리트 어린이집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우리 성도님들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제가 2016년도에 어린이집에 방향을 두고 말씀 들을 때마다 기도하면서 붙잡은 방향이 정말 아무리 좋은 교육을 가지고는 아이들의 영적인 각인 뿌리 체질을 치유할 수 없다는 결론을 내렸거든요. 그래서 이 결론을 가지고 오직 복음이어야만 렘넌트의 각인 뿌리 체질을 치유할 수 있다라는 결론을 가지고 엘리트의 꿈을 꾸고 엘리트의 꿈을 실현시켜가는 어린이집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엘리트 어린이집에 주어진 만남이 비록 소수지만 이 소수가 정말 생명 살리는 만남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하고 또 아이들이 어린이집에 등원을 할 때 정말 내가 선교지에 간다는 차세대 선교사의 마음을 가지고 어린이집에 있는 친구들을 살리고 선생님을 살릴 수 있는 그런 현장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부모님들께는 항상 내가 가진 그런 상처나 과거의 체질들이 아이들에게 전달되지 않도록 그걸 놓고 아이들에게 정말 원망과 불평의 말이 아니라 정말 축복의 말이 전달될 수 있도록 그게 전달될 수 있도록 기도하고요. 나의 수준과 기준과 능력이 아닌 정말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내 자녀를 양육할 수 있도록 같이 함께 교육해 나가고 있습니다. 유광수 목사님께서 올해 들어서 계속 메시지를 주시는데 어린이집으로는 더 이상 비전이 없다. 이제는 선교원, 선교교실을 두고 기도해라 라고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근데 저희 목사님도 엘리트 어린이집에 정말 교사 복음화를 두고 기도하라는 말씀을 저희들에게 항상 주시는데 지금 되어지고 있는 통통통 선교 비전스쿨이 시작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하면서 정말 올 한 해 동안은 제가 복음 개인화에 집중하고 도전하면서 교사들이 복음화 될 수 있도록 기도하고요. 영적으로 소통이 되어져서 렘넌트들에게 정말 올바른 복음이 전달되어질 수 있는 어린이집이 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아까 포럼 못하시겠다 그랬는데 너무 잘하시네요. <laughs> 예. 우리 엘리트 어린이집 너무 중요합니다. 우리 가장 지금 중요한 또 근본을 준비한 우리 유아유치 우리 렘넌트들 거기서 양육받고 있습니다. 소수지만 정말 방금 우리 기도 제목 내놓은 것처럼 오직 복음이 아니면 각인뿌리 체질 바뀌지 않는다는 그 언약 붙잡고 정말 우리 어린 태영아 렘넌트들 영혼 속에 복음이 각인되는 우리 귀한 기관으로 축복해 주시라고 또 불신자 선생님 두 분 계시거든요. 이름 말해도 되죠? 예, 유한나 선생님이고 또 서윤미, 예, 서윤미 선생님. 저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불신자 선생님들 정말 복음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복음 받으라고 보내주셨는데 그분들 통해서 정말 우리 Remnant 한 사람 한 사람 Remnant 선교사로 또 정말 세상 살리는 Remnant 주역으로 세워지는 우리 귀한 엘리트 집 되게 해주시라고 또 거기 있는 우리 김현자 선생님 또 우리 김현숙 우리 선생님 또 하나님께서 성령 충만함으로 감당할 수 있는 힘 주시라고 우리 같이 한번 합심으로 엘리트 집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엘리트 어린이집 하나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응답으로 주셔서 하나님 우리 교회의 응답인 줄 믿사오니 하나님 이 기관을 축복하시며 특별히 우리 김현자 김현숙 선생님을 성령 충만케 하시고 하나님 귀한 이 선생님들 통해서 우리 어린 후대들 하나님 유아유치 하나님 또 우리 태영아 우리 렘넌트들 영혼 속에 오직 복음이 뿌리 내려지고 오직 복음이 각인되는 가장 소중한 기관으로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유아유치 선교교실을 두고 또 선교원을 두고 인도받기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온 교회가 여기에 마음 담게 하시고 온 교회가 이 배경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셔서 하나님 함께 세워가는 우리 엘리트 어린이집 또 선교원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세밀하게 성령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소수지만 모인 우리 렘넌트들 큰 계획이 있는 줄 믿사오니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 가정이 살아나게 하시고 하나님 선교사의 그 언약 가지고 응답받는 어린이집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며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양육되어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과 축복으로 세워지는 우리 엘리트 어린이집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유한나 또 우리 서윤미 하나님 우리 불신자 선생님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 성령으로 역사하셔서 하나님 정말 복음받고 복음으로 양육할 수 있는 귀한 일꾼들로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가정과 가문의 모든 흑암 무너지게 하시고 하나님 자녀로 응답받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은혜 주시고 세밀하게 걸음걸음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성감 받으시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 우리 다음은 우리 3구역 우리 나오셔서 우리 잠깐 기도 제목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저희 구역은 3구역입니다. 청아아파트 다송가 그리고 터미널 뒤쪽에 간통로 함께 구역되어서 이번에 말씀제자 전도제자라는 말씀 가지고 매주 목요일날 함께 예배드리고 있고요. 저희 구역의 공통적인 기도 제목은 저희 성도님들 같은 저희 구역에 계시는 성도님들 노한순 집사님이나 이맹자 집사님, 노분래 집사님 같은 경우에 다 이렇게 건강이 좀 안 좋으셔가지고 건강 회복할 수 있도록 또 복음 안에서 건강의 재창조 역사 일어나도록 같이 기도하고 있고요. 또 후대들, 자녀들한테 복음이 증거되고 전파되도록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 저희 지역에 청룡사나 원불교 같은 중요한 우상들이 많이 있고 또 저희 지역에 중학교, 고등학교가 다 있어요. 중, 여고, 고창고등학교 다 함께 있어서 렘넌트 복음 운동할 수 있는 시스템이 열리게 같이 기도하고 있고 그것을 두고 현장의 날에 문이 열리도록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번에 저희 구역에 이렇게 예배 드릴 때 저희 구역에는 만약에 부모님이 못 오시면 이렇게 렘넌트가 대표로 나오기도 하고 기도하고 있거든요. 근데 저희 한서희 성도님 예배 회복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하고 또 우리 렘넌트 중에 그 진흥하이츠의 김민주 렘넌트하고 그 김소명 렘넌트가 이번에 복음을 듣게 오게 됐는데 같이 부모님들도 좀 복음 들을 수 있고 저희 구역이 그 렘넌트들이 같이 살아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생각나실 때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우리 3구역입니다. 우리 3구역을 위해서 우리 방금 말했던 것처럼 보니까 우리 최유열 장로님, 양유영 권사님 그 가정 빼고는 전부 나이가 많으셔요. <laughs> 그래서 늘 오시면 다리 아프고 허리 아프고 <laughs> 포럼 돌아가면 적을 게 없어요. <laughs> 그거밖에. 건강 회복도 늘 기도하는데 우리 그런데 반대로 생각하면 최고 기도의 힘이 있는 구역입니다. 제일 기도할 수 있는 목사님 이번 올해 로이스 선교회 다 멤버들이 다 계셔가지고 정말 기도의 힘을 얻는 우리 구역 되게 축복이 주시라고 또 방금 말했던 것처럼 여고, 여중, 또 우리 고창고등학교 가장 큰 학원에 살릴 수 있는 시스템 만들어질 수 있도록 현장을 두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김민주, 김소명 Remnant 또 그 가정, 가문 복음화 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리고, 또 한서희 성도님 예배 회복 잘 못하는데 예배 회복 승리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3구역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하나님 우리 시내 또 저 다솜과 하나님 진흥하이츠, 우리 청아아파트, 하나님 그 현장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그 현장을 살릴 수 있는 구역으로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줄 믿사오니, 하나님 정말 우리 구역에 있는 모든 집사님들, 우리 성도님들 영육간의 강건함 허락하시며 기도의 힘을 얻는 기도의 가장 큰 배경으로 목사님과 교회와 현장을 두고 기도하는 우리 로이스 선교회 팀 마음껏 축복하시며 기도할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 영육간의 모든 질병이 떠나가도록 힘을 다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그 힘 가지고 이제는 Remnant 살리는데 올인하는 구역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고창 여고 여중 우리 고창고등학교 살릴 수 있는 현장의 날이 준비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하나님 현장 살릴 Remnant 살릴 시스템 준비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김민주, 김소명 우리 Remnant들 있습니다. 그 가정 가문의 모든 감조주 무너지게 하시며, 하나님 우리 귀한 Remnant를 통해서 부모님들이 복음 듣게 하시고, 하나님 그 가정에 생명의 빛이 전달될 수 있는 귀한 언약으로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정말 한세기 성도님 또 우리 그 가정 하나님께서 예배 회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 많은 문제들, 가정의 어려움들 속에서 언약 잡고 승리할 수 있는 가정으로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세워주옵소서. 방해하는 모든 감조 사단의 세력들은 권세 있는 예수님 앞에 결박되고 떠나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시간으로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응답하시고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clears throat> 이 시간 오늘은 우리 기도를 두 번 나눠서 하겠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오늘 우리 다음 주에 우리 교회 동문 전도 캠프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우리 여기 뒷면에 캠프 현장을 우리가 정리해 놨습니다. 보시면서 우리 그 모임을 이번 주 주일날 오후 예배 때 우리 캠프 준비하는 모임으로 우리 선교 헌신 예배 같이 그래서 이양희 목사님 오셔서 인도해 주십니다. 정말 우리 모든 동문에 있는 목사님들 오셔서 우리 지역을 두고 흑암 꺾고 지역 현장 살아나는 귀한 현장 될 수 있도록 우리 여기 나와 있는 6군데 현장, 또 우리 특별히 목사님 또 추가로 Remnant 현장을 두고 이번에 또 기도 제목 잡고 있습니다. 우리 Remnant 현장에 이번 기회에 시스템 준비되고 또 우리 Remnant들 속에서 현장 살리 제자들 세워줄 수 있도록 우리 추가로 해서 우리 6가지 현장, 또 우리 Remnant 현장을 두고 우리 시간 같이 한번 동문전도 캠프, 우리 다음 주에 있을 월화 있을 캠프를 두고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창대교회 하나님 동문전도 캠프 하나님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동안 우리가 화요일마다 현장을 돌고 지교회 예배로 현장의 시스템으로 인도받고 응답받은 그 현장을 중심으로 하나님이 새로운 전도의 문들을 열어가실 줄 믿사오니 하나님 이번 캠프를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걸음걸음을 인도 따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교회 안에 숨은 순회 캠프팀이 구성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며 교회 내에 세워진 이 시스템과 일꾼들이 확립되고 성도님들, 모든 성도님들 30 현장에 실천이 시작되는 하나님 우리 귀한 캠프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순미디어 현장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현장을 중심으로 우리 Remnant들 또 주택가 현장 또 기도하는 모든 현장마다 복음의 문들이 열리게 하시며 제자들이 찾아지는 귀한 응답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관통로 전문 지교회 현장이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 현장을 통해 관통로의 산업인들 또 준비된 예배된 제자들 문이 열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 축복하시고 하나님 전통시장 지교회 현장이 있습니다. 하나님 주변의 모든 우상, 점술, 무속의 현장이 무너지게 하시며 그 속에서 복음받을 자, 예비된 자, 갈급한 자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 축복하시며 이번 캠프의 걸음을 통해서 정말 이 시스템을 통해 열린 문을 통해서 제자 세워지는 제자 찾는 응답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치유지교회 현장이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 이 교수를 통해 치유받을 많은 영혼들 회복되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꾼들 세워지는 수 있는 귀한 응답의 시간으로 하나님 축복하시고 내려주옵소서. 하나님 도산마을 다락방 현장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번에 또 마을회관과 또 귀한 성도님들 가정가정에 전도의 문을 두고 준비하고 있사오니 하나님 정말 온 마을이 복음화되는 응답 누리게 하시고 그 속에서 숨은 일꾼들 제자들 세워지고 찾는 귀한 응답의 시간표로 함께 하시고 은혜 내려주옵소서. 하나님 유치부 또 우리 전도학교 동통동 전도학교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 응답받는 축복 누리게 하시고 그 속에서 하나님 함께 하시는 비밀 누릴 수 있는 정말 이번 우리 종문전도 캠프를 통해서 교회 안에 전도운동의 바람이 일어나게 하시며 제자들이 세워지고 순회 캠프에 구축되어지는 하나님의 역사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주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우리 교회 기도 제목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주부터 우리 중직자 대학원 우리 시작됩니다. 우리 대학 청년부 심방 우리 계속 지속하고 있습니다. 기도에 부탁드리고요. 우리 청소년 또 우리 초등 우리 신학원 우리 참여하는 렘넌트들 모든 렘넌트들 다음 주에 제가 명단까지 올리겠습니다. 우리 렘넌트들 한 명 한 명 복음에 뿌리 내릴 수 있도록 우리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주 우리 대심방 스케줄입니다. 16일 날 2구역 또 17일 날 1구역 우리 대심방 스케줄 되어 있습니다. 우리 가정 또 성도님들 가정가정마다 정말 복음 전달되는 캠프로 응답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라고, 또 우리 매주 토요일 통통통 전도학교입니다. 이게 뜻이 뭐죠? 무슨 하나님과 통하고 목사님과 통하고 세상 그렇죠. 세상을 살리려면 세상과 통해야 됩니다. 그렇죠. 빠지는 게 아니라 세상을 알고 정복할 수 있는, 그래서 통통통입니다. 통통통 전도학교 <laughs> 그냥 예, 세 가지 통하라고. 예, 그리고 정말 계속 우리 금요 기도 모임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많은 오셔서 함께 온 교회 축제가 되는 우리 귀한 기도 모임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특별히 우리 주일 강단을 두고 목사님께 성령의 충만함 주시라고 우리 합심으로 한번 기도하고 목사님 헌금기도와 축도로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중직자 대학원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또 개강을 시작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집중하게 하시고 하나님 중직자의 축복을 알고 하나님 교회를 세우고 현장을 살리는 성경에 있는 중직자의 모델들로 로마서 16장의 일꾼들로 하나님께서 영원히 남는 응답의 주역들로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중직자의 응답을 사모할 수 있도록 또 훈련받는 하나님 모든 우리 성도님들 힘을 주시고 하나님 모든 성도님들 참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대청부 심방 지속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며 우리 대학 친구들 힘을 얻고 살아날 수 있도록 정말 목사님의 오른팔 왼팔 하나님 목사님의 손발이 되는 우리 귀한 대청들로 축복하시고 은혜 내려 주옵시며, 하나님 우리 신학원을 통해서 우리 모든 렘넌트들 언약에 뿌리 내릴 수 있는 한 사람 한 사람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께 축복하시며, 여기에 우리 성도님들 기도로 배경이 되고 우리 렘넌트들 현장 현장마다 사실적으로 응답받고 축복 누리는 렘넌트들로 하나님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다음 주부터 우리 2구역, 1구역, 구역 심방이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 주시고 하나님 성도님들 가정가정마다 흑암 저주 무너지고 1년 동안 응답받을 말씀이 선포되며 가정 캠프 이루어지는 귀한 응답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통하고 하나님 목사님과 통하며 세상을 정복하고 세상과 통할 수 있는 우리 귀한 렘넌트들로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며 하나님 지속할 수 있는 모든 교사들, 일꾼들 하나님께서 힘을 다하여 주옵시고 하나님께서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 렘넌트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금요 예배가 전 성도님들이 소통하는 축제가 되게 하시며 서로 교제하며 포럼하며 함께 기도하는 응답의 축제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하나님 특별히 우리 주일 강단 목사님 성령 충만 주시며 말씀 선포될 때 이 말씀 한 주간 선포될 응답의 말씀으로 언약의 말씀으로 나의 복음을 붙잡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지금부터 목사님 성령 충만함과 강건함으로 지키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를 자유하는 여자의 아들, 약속의 아들, 성령을 따라 난 새 언약의 자녀들로 우리를 아브라함의 믿음 안에서, 이삭의 믿음 가운데서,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불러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날마다 말씀 안에 거하게 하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예배 속에 교회를 중심으로 전도 선교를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귀한 예물을 마음 담아 중심에 담아 드리는 성도들의 기도와 예물을 받아주시고 저들의 헌신과 저들의 기도에 제목을 따라 하나님 채우시고 전도와 선교를 위해 예물이 가장 아름답게 쓰임받게 하옵소서. 특별히 오늘도 함께 포럼하며 함께 은혜를 나누는 우리 3구역과 우리 엘리트 어린이집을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구역구역이 정말로 복음 안에서 살아나게 도와주시고 구역을 중심으로 한 다락방 운동이 일어나게 하시고 구역을 중심으로 팀 사역이 일어나게 하시고 구역을 중심으로 영혼을 치유하고 살리는 미션홈의 사역들이 일어나게 하시며 구역구역마다 현장 현장마다 전문교회 지교의 응답들이 실제로 일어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엘리트 어린이집이 정말로 하나님 복음을 위해 쓰임받는 귀한 기관이 되게 도우시며 어려서부터 참된 복음을 각인시킬 수 있는 프로그램과 시스템을 준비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며 무엇보다 교사들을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복음 가진 믿음의 교사들을 세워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그 일에 연계되어서 선교 어린이 하나님의 교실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통하고 사람과 통하고 세상과 통하는 렘넌트들을 키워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내주인도 역사 교통하심이 오늘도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붙잡고 이삭처럼 말씀 제자의 길을 걸어가며 전도제자의 삶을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저들의 가정과 삶과 모든 만남 위에, 사랑하는 후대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